이 학년 친구들 반갑 반갑 반갑습니다. 미니쌤이에요. 미니쌤이에요. <laughs> 자, 이 단원 이에요. 자, 국어쌤과 함께 지금 아주 신나고 즐거운 국어여행 함께하고 있죠. 오늘은 또 어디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어떤 내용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될까요? 궁금하죠? 선생님이 지금부터 짠! 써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따라오세요. 짠! 다 썼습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짠짠짠짠짠짠짠짠. 짠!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여러 사람 앞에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요. 자, 여러 사람 앞에서 자신 있게 말하기 위해서는 어떠어떠한 태도들을 갖추어야 할까요? 이 시간에 함께 살펴볼 거고요. 자, 이제 태도들을 알았으니까 다양한 상황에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죠? 음, 자신 있다면, 말하는데 자신이 있다면 우리 옆에 있는 Y 친구처럼 표정도 이렇게 항상 환하게 웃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여행 출발! 짜잔! 개념 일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개념 내용은요. 바른 자세로 자신 있게 말하기예요. 자신감 있게 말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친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바른 자세로 자신 있게 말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면 보면은요. 친구가 생각하고 있어요. 내 꿈에 대해 뭐라고 발표하면 좋을까? 발표를 해야 하는데 발표 주제는 나의 꿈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의 꿈은 뭔가요? 선생님 매일매일 바뀌어요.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우리 그렇죠. 꿈은 매일매일 바뀌어야 꿈이에요. <laughs> 자, 우리 지금 남자아이가 자신의 꿈에 대해 발표할 건데요. 그런데 남자아이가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갈까요? 이곳은 어디일까? 책꽂이에 책들이 정말 많이 꽂혀 있어요. 남자아이는 책 하나를 찾아서 읽고 있는데 책을 읽으면서 수의사가 하는 일은 이라고 하네요. 아마도 이 남자아이가 읽고 있는 책의 내용은 수의사가 하는 일에 대한 내용인가 봅니다. 아니, 내 꿈에 대해서 발표한다고 했는데 왜 갑자기 수의사가 하는 일에 대한 책을 찾고 있는 거죠? 아, 남자아이의 꿈은 수의사예요. 자신의 꿈이 수의사라는 것을 발표하는데 수의사가 하는 일이 무엇일지를 이렇게 책을 찾아보면서 말할 내용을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요. 자신 있게 말하는 방법. 어떻게 말할 내용을 미리 생각하고 말해야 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내용이 있다면 책을 찾아보는 방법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말할 내용을 미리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말하면 이렇게 돼요. 아무 말이 아무 생각이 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자, 이렇게 말할 내용을 미리 생각한 친구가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장면 보면 이제 친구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친구가 어떤 말을 하는지 볼까요? 제 꿈은 수의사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말할 내용 자신 있게 말할 때 어떻게 말해야 하나요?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 우리 친구들도 네모칸에 있는 낱말 꼭 따라 써보는 거 알고 있죠? 자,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로 어떻게 말한다? 또박또박 말해야 합니다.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 선생님, 알맞은 크기가 뭔데요? 너무 큰 목소리? 아니고요. 너무 작은 목소리도 아니고요. 여기 지금 말을 듣는 친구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로 또박또박 말하면 돼요. 그러면 친구들이 아, 지금 저 아이의 꿈은 수의사구나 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겠죠? 자, 그럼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장면인데요. 남자아이가 말할 때 어디를 보는지 잘 살펴볼까요? 남자아이의 말하는 내용은 수의사는 아픈 동물을 치료해줍니다. 내용인데 이때 어디를 보는지 잘 봐주세요. 자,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말이죠. 누구를 보느냐 하면 듣는 사람을 바라봅니다. 듣는 사람을 바라봅니다. 지금 남자아이 보면 듣는 친구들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 알 수 있죠? 그리고 바른 자세로 말합니다. 어떤 자세? 바른 자세로 말합니다. 자, 말할 때는 듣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말해야 하는구나. 또박또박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로 말해야 하는구나. 자, 그랬더니 다음 장면 어떻게 됐나요? 친구들이 와, 정말 발표를 잘하는구나. 수의사가 되고 싶구나. 알겠어, 알겠어. 중요한 내용을 잘 이해하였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와이, 와이, 와이. 선생님, 그러면 친구가 발표할 때 듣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죠? 자, 듣는 사람은 누구를? 말하는 사람, 발표하는 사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말하는 사람은 듣는 사람을 바라보고 듣는 사람은 말하는 사람, 즉 발표하는 사람을 바라본다라는 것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짜잔! 개념 이예요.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자신있게 말하기 살펴보고 있는데요. 개념 이는 여러 상황에서 자신있게 말하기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상황에서 자신있게 말하기? 그래요. 우리가 살다 보면 이렇게 자신있게 말하기, 여러 사람들 앞에서 자신있게 말하기의 상황이 정말 다양하게 있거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우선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해야 하는 상황은 어떤 것이 있을까 떠올려 보세요. 여러 사람 앞에서, 그러니까 한 사람 앞에서가 아니에요. 내 말을 듣는 사람이 여럿이어야 돼요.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해야 하는 상황을 떠올려 봅니다. 어떤 상황들이 있느냐면요. 예를 들어서 모둠 이름 정하기. 우리 모둠의 이름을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 이 친구가 말하고 있는데 어때요? 여러 친구들, 모둠의 여러 친구들 앞에서 말한다는 것 알 수 있죠? 또는요. 교실에서 지킬 점 말하기. 조용히 책을 읽으면 좋겠습니다. 교실에서 지킬 점이니까 우리 학급의 여러 친구들 앞에서 말하는 상황 되겠습니다. 또는요. 소감 발표하기. 저는 쓰레기를 주웠더니 마음도 깨끗해졌습니다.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거나 할 경우에 무엇을 느꼈는지 소감을 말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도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해야 하는 다양한 상황을 떠올리고 이 중에서 이제 어떻게? 한 가지 상황 정해봐야겠죠. 한 가지 상황을 정하여 중요한 건 말할 때는 말할 내용에 대해서 미리 생각해 보자고 했죠. 때문에 말할 내용을 미리 정리해야 합니다. 보여주세요, 선생님. 알겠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모둠 이름 정하기라는 상황에서 말을 한다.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 자, 지금 상황이 모둠 이름 정하기예요. 그렇다면 우리 모둠 친구들은 공룡을 좋아하니까 공룡 모둠이라고 하는 것이 어떨까와 같은 내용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말하는 상황이 모둠 이름 정하기인데 내가 준비한 내용은 나의 꿈은 수의사예요 와 같은 내용을 생각해 왔다면 나의 꿈이 수의사라는 것이 잘못된 내용은 아니지만 말하는 상황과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좋은 내용이라고 말할 수 없죠. 그래서 우선 상황을 정해서 어떤 내용을 말할지 정리하는 거예요. 자, 잘 정리를 했으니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처럼 앞에서 정리한 내용을 바른 자세로 어떻게 자신 있게 또박또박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로 발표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발표한다고요? 자신 있게 발표합니다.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자신감 있는 태도로 잘 발표하고 있다는 건 알 수 있죠? 우리 친구들 어때요? 사실 여러 사람 앞에서 발표를 한다는 건 처음 했을 때는 정말 긴장도 되고 떨리는 일임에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몇 번만 연습해보고 여러 가지 상황, 상황에서 자신 있게 말하기를 두세 번만 해본다면 그 다음부터는 아, 이번에는 이렇게 했는데 다음번에는 이렇게 하는 게 더 자신 있게 말하는 방법일 것 같아 하는 내용도 생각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으니까 집에서도 연습해보고 또 자신 있게 말하는 상황이 생길 때 어, 주저주저 하지 말고 꼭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신 있는 태도 보여주기 잊지 말기 바랍니다.
짜잔! 개념 삼입니다. 세 번째 개념에서도 역시 자신 있게 말하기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이번에는 글을 읽고 떠오르는 생각을 자신 있게 말해볼게요. 같은 글을 읽었지만 같은 글이라고 하더라도 떠오르는 생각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생각이 떠올랐는지 여러 친구들 앞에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자, 우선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글을 읽고 떠오르는 생각이니까 글을 먼저 읽어봐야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짜잔! 동물마을에서 생긴 일이라는 제목의 글이 나오는데요. 함께 읽으면서 무슨 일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평화롭던 동물마을에 큰 소동이 벌어졌어요. 숲 한가운데 넓은 찻길이 생긴 거예요. 그 바람에 마을 밖으로 나가는 길이 끊겨버렸어요. 쌩쌩 달리는 자동차가 무서워서 찻길을 건널 수가 없었거든요. 자, 이 글의 내용을 잘 보니까 등장하는 인물의 고민을 알 수가 있네요. 동물마을에 큰일 났습니다. 갑자기 찻길이 생겨서 차들이 쌩쌩, 동물 친구들은요, 길을 건널 수가 없어요. 마을 밖으로 나갈 수가 없네요. 자, 이 고민 우리가 해결해주고 싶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이 글의 내용과 관련해서 어떻게 고민을 해결하면 좋을지 고민 해결 방법을 말할 내용으로 정할 수 있겠죠. 자, 이 글에서는 글 속에 있는 동물들을 도와야겠습니다. 어떻게 돕죠? 어떻게 하면 동물들을 마을 밖으로 잘 나갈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하게 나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새로 생긴 찻길에는 차들이 달리기 때문에, 그것도 너무 쌩쌩 달리기 때문에 동물들은 갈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짜잔! 찻길 위에 동물들이 다닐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줍시다와 같은 방법 괜찮겠네요. 또는요, 자동차에 동물 감지 장치를 붙여줍시다. 오, 박사님 같아요. 너무 대단한 방법인 것 같은데요. 자동차에 동물 감지 장치를 붙여서 동물을 감지하면 자동차가 저절로 멈출 수 있는 장치를 개발한다면 동물들에게 아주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글을 먼저 잘 읽어보고 글 속에 나오는 내용과 관련해서 여러분의 생각 자유롭게 떠올려 본 후에 어떻게 말한다? 자신 있게 말한다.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 또박또박하게 말하는 것 잊지 말기 바랍니다.